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왔던 급매물 추출 플랫폼인 스카이키를 정식 오픈을 하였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베타 테스트 기간이라서 모든 사람이 이용을 무료로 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추후 안정화되면 유료로 전환을 할 예정입니다. 한번 스카이키 보러 가보실까요? 스카이키 점 씨오 점 케이알을 누르면 이렇게 나오고요. 인증번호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아직 메인 페이지는 제대로 구축이 안 된 상태이고요. 현재는 지금 상업용 부동산 중에 상가만 지금 올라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카테고리는 주택, 상업, 공장, 토지, 테마별이라고 해서 총 다섯 개의 큰 칼럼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럼 주택 기준으로 보면 주택은 아파트라든지 빌라라든지 뭐 이런 부동산이 있는 거고요. 상업용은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호화빌딩 이렇게 해서 상업용 부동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내용은 스카이키를 활용해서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물건을 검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메뉴를 보시면 상가 중에서도 경매가 있고 일반 매매, 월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추후에 공매라든지 신탁 공매도 물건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경매 물건을 한번 보면 제가 경기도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경기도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경기도에 있는 경매 물건이 전체가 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우리는 저렴한 걸 기준으로 낙찰 받아야겠죠. 층 구분을 누르고 저는 지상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상층을 보고 전용 면적 사이즈는 최소 이십 평 이상 되는 물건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전용 평당가가 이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제일 지금 저렴한 물건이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물건인데 평당 삼십육만 원, 굉장히 저렴하죠. 유찰이 구 회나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런 경우에는 위반 건축물이나 대항력 등 이슈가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건 패스하고, 두 번째 주차장 물건이니까 패스하고, 유치권, 뭐 토지 별도 등기 뭐 이런 거 쭉 패스하고, 포천 패스하고, 안산구 상록구 월피동 이 물건은 제가 이미 분석을 했던 물건이고요. 패스하는 물건입니다. 동패동, 동패동은 뭐 나쁘지 않죠. 근데 동패동 같은 경우는 지금 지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볼 물건은 경기도 평택시에 있는 물건이고요. 이공이삼 타경 이팔칠칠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에 있는 아토시티 사 층 사백사 호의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용 면적으로는 육십육 점 칠구 평이고요. 감정가는 최초 사억 오천이백에서 시작해서 지금 삼 회나 유찰이 돼서 최저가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저가 기준으로 보면 이백삼십이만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권리적으로 문제가 없는 프라자 상가치고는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진을 한번 쭉 보면요. 일반적인 프라자 상가 사 층으로 보이고요. 전면부는 아니고 측면부 위치에 있네요. 대로변 후면부 같은 경우는 하천이 있어서 조망이 좋은 것 같습니다. 건물이고요.
실내 내부에 있는 현황 사진이고요. 지금 공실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보이고요. 현재 지금 공실인 상태인데 관리실로도 같이 이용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부 면적이 관리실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관리실로 이렇게 되어 있고, 평면도를 보면 이쪽이 이제 전면부로 보이고 이쪽이 하천 view로 보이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이제 측면부이기 때문에 창문이랑 접하는 그런 면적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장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위치도를 보면 이렇게 편성이 되어 있고, 전자지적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수지도 있고 평택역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찌됐건 이쪽에 평택 센트럴 해링턴 플레이스도 있고 상가주택 부지도 있고 시대안 우리 아파트도 있고 이쪽에 근린생활시설이 쭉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 이제 천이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위치에 있다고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접 임장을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죠. 권리적인 상태를 다시 추가적으로 보시면 매각 물건 현황은 지금 현재 공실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권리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관리사무소를 팔 평 정도 이용을 하고 있고 나머지 상태는 지금 공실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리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경민 씨가 사억 오천에 매입을 했고요. 대출을 삼억 구천오백 나누기 일 점 이, 채권 최고액 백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원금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가압류도 있고 한데 어찌됐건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권리기 때문에 다 소멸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권리적인 부분은 아무 문제가 없다 라고 보여지고요. 관리비가 지금 현재 사천육백만 원 체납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 중에 우리가 얼마나 인수를 해야 되고 얼마를 인수를 하면 안 되는 건지 그 금액에 대해서 한번 잠깐 보면요. 월 오십오만 원 기준으로 십이 곱하기 삼 하면 총 삼 년간의 관리비가 약 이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입니다. 물론 오십오만 원이 전부 공용 관리비인지 전용 관리비가 섞여 있는 관리비인지는 확인해 봐야겠습니다만은 실제 우리가 인수를 해야 되는 max 금액은 약 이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관리비의 채권 법정 소멸시효는 삼 년이라고 나와 있는데 소멸시효를 중단하기 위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민법 백육십팔 조에 나와 있는데 청구라든지 압류, 가압류, 가처분을 한 거라고 보면 실제 삼 년이 넘은 관리비라도 소멸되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인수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겠죠. 등기부등본상의 내용을 보니까 소멸시효 중단 조치를 한 것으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평택 비전동에 있는 이 물건을 관심 있게 가졌던 이유 자체가 최저가가 이백삼십이만 원으로 굉장히 저렴해 보였고, 물론 측면이지만 뭔가를 해보면 기회 요인이 발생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을 기본적으로 시세가 얼마나 저렴한지 얼마나 비싼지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왔습니다.
해당 물건지가 요 물건으로 보이고요. 지금 상층부 기준으로 평당 칠백이십사만 원에서 오백십팔만 원 이렇게 되어 있고, 옆에 건물은 최저가 삼백만 원짜리도 있긴 하네요. 이 물건 자체는 살아있는 물건인지 아닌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실제 이게 살아있는 물건이라고 하면 어, 일반 매매 평단가 치고는 굉장히 저렴한 걸로 보입니다. 밑에 물건을 보면 한 칠백오십만 원, 팔백이십육만 원, 이거는 일 층이라서 패스하겠습니다. 상층부가 사백오십에서 한 육백 정도면 저렴해 보이네요. 그래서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최저가 기준이 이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대면 뭘 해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월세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월세를 한번 클릭하고요. 층수를 지상층만 이렇게 해서 일 층을 제외한 지상층만 이렇게 보면요. 평당 이만 사천 원에서 한 삼만 원 정도, 이만 삼천 원에서 삼만 원, 요거는 만 팔천 원짜리도 있긴 하네요. 상가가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요거는 이 층이라서 좀 비싼 것 같고요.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임장을 우리가 갈 때 여기 삼만 육천 원하고 사만 원짜리 매물하고 실제로 팔천 원짜리 매물과의 차이를 좀 알 수 있다고 하면 훨씬 더 의사결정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용 평수를 한번 기록해 보겠습니다. 육십육 점 칠구 평, 감정가는 사억 오천이백, 낙찰가를 일억 칠천으로 보겠습니다. 만약에 월세가 이만 원일 때 기준으로 보수적으로 한번 볼게요. 그러면 보증금 이천에 천, 월 백삼십만 원 정도는 세팅이 가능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수적으로 월 이만 원만 보더라도 절대 수익률이 거의 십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물건이라고 보여지고요. 낙찰을 일억 칠천에 받아서 매도 수익률 칠 퍼센트로 매도를 하게 되면 이억 사천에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금리가 떨어지고 부동산 경기가 좀 좋아진다고 하면 훨씬 더 매도의 확률이 높아지겠죠. 만약에 우리가 정말 잘 세팅을 해서 평당 삼만 원에 세팅을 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월세가 약 이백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절대 수익률은 거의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보수적으로 약 이만 원이라고 해도 손해를 보지 않는 그런 기준이라고 감안하고 우리가 투자를 한다고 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실패 없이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그냥 평당 이만 원의 임차를 주더라도 절대 수익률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정말 수익률이 괜찮은 상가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걸 만약에 우리가 단순 임대로 맞추는 게 아니라 이것을 공유 오피스 같은 사업으로 푼다고 하면 훨씬 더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제가 도면을 한번 검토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약 육십육 평짜리의 상가를 이 인실하고 삼 인실로 뽑아봤습니다. 어, 이 인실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이 인실은 총 열세 개가 나오고요. 삼 인실은 총 두 개가 나옵니다. 저는 이 인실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삼 인실은 사십만 원. 실제로 이 인실 평수가 이 점 팔 평 수준이면 그렇게 작은 평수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매출은 이 인실 매출 삼백구십, 삼 인실 매출 사십만 원 정도 되고요.
이상준은 총 매출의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잡아보겠습니다. 백사십만 원 정도 되네요. 이 금액을 전체에 합치게 된다고 하면 약 육백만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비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비용 중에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대출 이자가 될 것 같고요. 관리비가 발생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타 비용이 발생할 겁니다. 이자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약 육십팔만 원이니까 그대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관리비가 오십오만 원이라고 했죠. 기타 비용이 광고비하고 각종 소모품 기타 비용이기 때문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비용 자체를 하면 약 백칠십삼만 원 정도 발생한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나와서 순이익을 계산하면 순이익을 보면 약 사백삼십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이거는 단순 부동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업이란 연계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 임대로 받는 수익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공유 오피스로 세팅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거를 임대 법인하고 실제 사업을 하는 법인을 분리해서 운영을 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임대 법인은 이제 낙찰 법인이겠죠. A로 하고 임차 법인은 사업을 하는 법인이겠죠. 우리가 실제로 임대하고 임차를 다 하더라도 A, B에 관련된 이 모든 법인을 A하고 B하고 분리를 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임대법인하고 임차법인하고 분리해야 임차권만 따로 팔든지 아니면 상가만 먼저 매각을 하든지 이런 옵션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물론 상가를 가지고 있다가 임차권하고 같이 매각을 하는 경우에 그 임차권에 대한 권리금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많이 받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는 임대법인하고 임차법인하고 분리를 해서 해놓고 상가를 먼저 팔고 그 다음에 임차법인을 매각하는 절차로 하면 훨씬 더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에 안정적으로 엑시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스카이키라는 경매, 일반 매매 등 급매물을 볼 수 있는 사이트를 봤고요. 앞으로는 상가 외에 어, 아파트라든지 뭐 빌라라든지 오피스텔, 우리가 주택, 상가, 공장, 토지를 아울러서 모든 부동산에 대해서 급매물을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료 기간이기 때문에 마음껏 들어와서 사용하시고 오른쪽 밑에 상담하기도 있으니까 어, 불편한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